이번에는 화면 구도를 잡는 데 도와주는 shader를 만들 겁니다. 영화나 사진에서 흔히 쓰이는 구도 중에는 삼 분할 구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로와 세로 화면을 삼 등분해서 교체되는 지점에 내가 집중하고 싶은 대상들을 배치해서 화면을 안정적으로 연출하는 방법인데, 더피는 귀여우니까 조금만 더 봅시다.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실사 영화에서도 쓰이고 정확하게 삼 등분 위치에 배치되죠. 액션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평범한 대화 구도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I beg your pardon? Uh, if you'd like to purchase it first, we'd be happy to tailor it to your needs.
영상뿐만 아니라 게임에서도 당연히 쓰이죠. 캐릭터뿐만 아니라 유아이, inventory 배치를 주의 깊게 보시고요. 캐릭터가 없다고 해서 안 쓰이는 것이 아닙니다. 시드 넘버나 버튼들의 폭 같은 것을 보시면은 알 수가 있죠. 이러한 기능을 언리얼에서도 기본 제공을 해줍니다. viewport에 이 Perspective 버튼 클릭해서 viewport 타입을 디폴트에서 시네마틱으로 변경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측 상단에 그리드가 보이는데 여기 있는 그리드를 클릭해서 그리드 삼 바이 삼을 선택해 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등분 분할 화면을 여러분들이 확인하면서 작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사소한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위와 아래가 clipping 상태에서 Simulate 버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실제로 내가 보게 될 화면의 디스플레이의 비에 맞춰서 보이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viewport와 관련된 비율 세팅 같은 것들을 정할 수가 없다라는 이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이 시네 카메라에서 십육 대 구 비율을 다른 비율에 맞춰가지고 아이맥스 비율에 맞추거나 이런 것들로 바꿔서 체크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언리얼을 물론 피씨에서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 모바일이라던가 미디어 아트 하시는 분들은 십육 대 구가 아닌 다른 비율을 요구할 때도 있으니까요. 이 정해진 비율 말고 내가 평소에 이 default view 상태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혹은 실제 플레이 중에는 시네 카메라가 아닌 일반적인 이런 카메라를 사용하니까 일반 카메라를 사용하면서도 확인할 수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적용된 shader를 한번 보면 이 perspective에서 camera actor를 선택을 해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에 비율을 바꾼다거나 이런 식으로 완전히 동적으로 shader를 이용해서 이 삼 등분 분할 화면에 그리드를 적용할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shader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Material의 도메인은 지금 화면과 같이 post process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우선은 이 screen position이라는 노드를 이용해서 화면 전체의 유브이 값을 받아올 건데, 잠시 요거의 화면 유브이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잠깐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화면 전체 비율 상관없이 세로 영에서 일까지, 가로도 영에서 일까지 위아래로 늘어난다거나 이러한 변화가 생겨도 항상 일정하게 모두 영에서 일까지 값이 전달되게끔 해주는 게 바로 이 screen position 노드 중에서도 viewport 유브이가 하는 일입니다. 여기에서 얇은 선을 그려야 되니까 정확하게 딱 일 픽셀만큼씩만 계산해 줄 수 있게끔 화면상에서 여기에 이렇게 픽셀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픽셀의 간격을 알려주는 디디엑스와 디디와이 노드를 이용할 건데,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지금 따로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요 디디엑스는 X에 대한 변화량만 알려주기 때문에 Y 값이 영으로 출력되고요. 디디와이 같은 경우에는 X가 영인 상태에서 Y 값 요것만 전달을 해줍니다. 위아래로 일 픽셀이라는 이 간격이 과연 영 점 몇몇몇이냐. 당연히 여기에 만약에 오백 개의 픽셀이 있다라고 하면 일을 오백으로 나눠보면 대략 영 점 영영 몇몇몇몇 되는 숫자가 일 픽셀만큼의 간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이 영 점 몇몇몇을 계산해 주는 노드가 디디엑스와 디디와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더해져야지만 온전하게 여기에서 X, Y 값 정확하게 일 픽셀만큼씩을 옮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일 픽셀씩만큼 옮기고 나면 이것을 이제 그리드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책에 쓸 때 모자이크 만드는 공식으로 알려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원래 영에서 일까지의 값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영일 때 영의 값이 전달되고 영 점 오일 때 영 점 오의 값이, 전달이 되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영에서부터 일까지 선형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요 세 칸 삼 등분 하는 게 포인트니까 요것을 스칼라 값을 이용해서 삼의 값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이걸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영에서부터 삼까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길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길어진 그래프를 floor를 이용해서 영에서부터 영 점 구까지, 구구구구구까지는 모두 다 floor 내림을 이용해서 영으로 만들어주고요. 일부터 일 점 구구까지는 일로, 그리고 나머지는 또 일 이상 되는 애들은 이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유브이 영에서 일의 범위를 넘겼으니까 다시 삼으로 나눠져서 영은 영이 되겠고 일은 영 점 몇몇몇이 되겠고 영 점 삼삼삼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영 점 육 이런 식으로 각각의 값을 다시 이 영에서 일 사이의 범위로 divide를 이용해서 맞춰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화면은 뭐냐면 이렇게 보면 격자 형태의 유브이 값을 얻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이 일 픽셀만큼 이동된 격자와 원래 오리지널의 격자, 요 두 가지의 차이를 이용해서 빼보면은 이런 식으로 컬러가 들어간 상태에 요것을 얻어낼 수가 있는데, 우리는 흰색으로 보는 것이 이렇게 컬러로 들어간 것보단 나을 테니까 red와, red라고 하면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값을 만든 거니까 세로로 쪼개진 게 될 거고요. Green을 보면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값을 나눈 거니까 가로선이 되겠죠. Green 채널은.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을 다시 합쳐서 하얗게 만들어줬습니다. 이것을 screen texture 노드에서 post process input 영 번이라고 하는 건 post가 적용되기 전에 컬러 값이니까 이 노드와 합쳐서 최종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material을 완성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적용하고 싶은 카메라를 선택하신 다음에 카메라 component를 보면 post process 항목에서도 렌더링 feature에 post process material이 있죠. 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제작한 grid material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지금 보시는 이 perspective만 내가 사용할 카메라 요것으로 camera actor 선택해 주시면 어떠한 비율을 입력을 하든지 요 카메라 세팅에 aspect ratio를 일로 두던, 그래서 정사각형 화면을 보던 영 점 오 혹은 이나 일 점 칠처럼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화면 비율에 맞게끔 변형이 되는 형태로 삼 등분 구도의 그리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전체적인 노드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의 노하우나 궁금증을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시면 더 많은 기술들이나 정보들에 대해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좋은 영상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